최근 메이플 스토리에서 긴급 라이브가 올라왔는데 그것은 바로 엔젤릭 버스터 홍보 영상 이슈와 관련하여 김창섭 디렉터의 입장문이 발표되었어. 먼저 김창섭 디렉터는 메이플 스토리는 타인을 혐오하고 그것을 드러냄에 향유하는 문화에 대해 반대하고 있다며 이번 사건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말을 시작했어. 그리고 운영팀이 취한 조치에 대해서 설명하였는데 현재 이슈가 된 해당 스튜디오와 협업한 작가가 참여한 영상들은 모두 내린 후 전수조사가 진행되고 있다며 이뿐만 아니라 해당 작업자와 관련 없는 영상도 스튜디오 뿌리의 영상이며 모두 전수조사 대상이라며 수정 및 삭제 등의 필요한 조치가 취해질 예정이라고 밝혔어. 끝으로 김창섭 디렉터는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면서 인게임 리소스, 마케팅 등 가볍게 넘겼던 검수도 보다 꼼꼼하게 체크하여서 혐오가 없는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하며 방송을 마쳤어. 한편 이번 사건에 대한 유저들의 반응은 이렇게 빡친 건 처음 본다, 장교 출신이라 일처리가 빠르네, 대창섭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해.